이겨야 되는 거야. 시작하자마자 우리 이거 이기고 드림사커 이겨요. 이기면 올라갈 수도 있어. 지금 1, 2등이 이제
태율아 걸으면 안 돼, 태율아. 태율아 움직여. 좌우 보고.
아니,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올라갈 수도 있는 거야.
들어오면 가야 돼. 들어오면 가는 거야.
희범아, 희범. 쟤
용태하고 민율이 때리는 거 봐야 돼.
희범아.
용태 민율이 때리는 거 봐야 돼.
에이, 시우! 같이, 도리도리.
남은 경기 있잖아. 남은 경기에서 세 번이고 두 번.
용태야. 1m 1m 용태야. 1m만 조금 불러. 그래서 오케이.
민율이 같이 불러야지.
기다려 기다려.
이제 말 크게 해줘.
도리도리 도리도리.
자, 같이 떠줘. 에이. 쫓아가줘야 돼.
와라, 와라.
내려 잡아. 집중. 태양이 바짝이야. 에이. 규석아, 규석아.
용태야.
잘했어.
지금 1m만 조금만 모르자.
시우가 내려야 돼, 시우.
됐어 됐어.
평욱이 준비, 평욱이.
용태야.
하나가, 하나가, 하나가. 나갈 때 오른쪽만 잡고.
태율아 빨리 들어가야지.
나갈 때, 나갈 때.
용태야 너무 가까워 미드필더하고. 나도 봐.
에이, 시우.
태양아, 태양아, 괜찮아. 잡아줘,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눌러, 눌러. 태리 네가 가져가야 돼.
진우야, 진우야, 진우야. 락 세우고, 락 세우고. 깊게 해서 깊게.
진우 준비해야 돼. 태율아, 깊게.
용태 벌려 용태.
하율이 발 밑에. 그렇지.
진우야.
용태 거야, 용태 거. 용태 거야.
끝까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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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 재현이 올려.
울지 마. 울지 마. 패스게임 해. 울지 마. 패스게임 해.
에이, 시우 올려야 돼. 에이, 뭐? 가져가, 가져가. 하율아, 하율아, 하율. 방구에서 자신감 있게 치고 가.
이따 나가서 움직여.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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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아, 잘했어, 잘했어. Go, go, go.
민유리가 잡아야지. 9번을 민유리가. 패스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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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게임.
나가봐, 나가야지, 나가야지. 그렇지. 하율이 자꾸 자신 있게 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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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용태야, 용태야, 용태야. 민유라. 몇 번 할까, 몇 번?
마무리 돼. 다 내려가줘야 돼. 원래 나가야지.
하이라 빨리 나가, 하이라, 하이라 빨리 나가. 하이리.
하율이, 그렇지.
그래, 오케이. 하이리. 발로, 발로, 발로. 하유라, 볼 거 없잖아. 빨리 나가줘. 자신감 있게 더.
빨리 올려라.
오네 오네. 그.
아라이 바짝 가야 돼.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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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태야 2번.
Go go 잘했어 go go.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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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자신감 붙였어. 너무 좋아.
용태야 거리 좀 뒤로 한 발, 뒤로 한 발.
형진아 나가.
때리는 거 봐, 민율이하고 용태. 마무리해!
태양아, 이제 시간 많으니까 좀 하라 그래. 쳐져서 하지 말고. 하율아, 하율아, 손 내려.
때리는 거 봐, 민율이 용태. 용태야, 너 불러.
태율아, 준비해. 태율아 좀 좁혀.
야, 박진우. 야, 박진우.
하율아, 너 능력이 충분하다니까 자신감 가지라니까.
박진우.
태양아,
하율, 하율, 하율! 아!
수민아 잡아봐, 수민아. 태율아, 태율, 태율, 태율.
끊을 수 있는 건 끊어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뛰는 거 봐, 민율아.
시우야, 준비 좀 하고 반응 좀 하고 해.
빨리 줘, 빨리 줘.
빠르게.
만들어, 미리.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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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미리. 미리 또, 미리. 미리 또, 용태.
안 좋아, 안 좋아.
논스톱, 논스톱. 또 만들어, 만들어. 여기 가지마.
좁혀, 헤이. 야, 희범이 올라와.
전면으로
시우야.
가야 돼, 바짝 가야
그래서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여유야, 천천히, 천천히.
더 공간 만들어봐라 얘들아.
진우야.
민율이도 공간 만들어줘 민율아.
다 내려앉아.
한번 길게 길게. 가봐 돌아서 앞으로. 아니야 아니야, 왜 그것만 하려고 그래 계속. 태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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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번 똑같은 패턴이잖아. 빨리 생각을 좀 바꿔봐. 태율아, 생각을 빨리.
혜린아!
아, 길게도 나갈 수 있고. 규석, 규석!
아.
유석아! 유석! 이거 하지 말자.
몇 번 할 거니?
혜린아!
용태야! 용태!
밀어 계속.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빨리 잡아서 해라, 태훈아!
에이! 에이!
진우야, 진우야, 진우야. 말 많이 하고 집중해. 괜찮아. 네가 집중을 해줘야지 뒤에서.
진우야, 이겨내봐.
네.
배우 옆으로 같이 올라가 있어. 떨어지는 볼 준비해. 올라와, 더 올라와.
끊을 수 있는 건 끊어봐! 그래.
그렇지.
그래.
끝까지.
끊을 수 있는 건 끊으라고. 그래. 아, 또!
가자. 하율아, 멈추면 안 돼.
태율아, 하율아. 끊을 수 있는 건 끊으란 말이야.
용태 커버해줘. 용태야, 민율이 커버해줘.
바짝 가야 돼. 태양이 안으로 가.
때리는 거 봐.
에이 go hey. 태양이 준비해야 돼. 지우 go! Go! Go 가!
빨리 벌려, 형진아.
오케이, 빨리 가야 돼.
태양, 태양아, 태양, 태양이.
태호! 태양!
아까 같이. 그렇지.
병우가 나가. 그대로 나가. 아, 병우가 지금 태양이 나가면 그 공간 네가 나가줘야지. 어어어. 빨리 내려놓고 가. 괜찮아. 파울 맞아. 시우 내려. 시우 내려.
시우야, 시우야. 희범아, 미리 조금씩 움직여.
에이, up! Up! 가야 돼. 시우 go!
시우야, 바짝.
Go! Go!
바짝.
하일이하고 태일이 끊을 수 있으면 끊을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같이 같이.
그래.
Good, good, good.
파울이야, 파울이야. 우리 공이야, 우리 공.
거기서 해, 거기서 해.
태양아,
그렇지. 타이밍 봐. 그렇지.
그렇지. 해, 돌아서.
마무리야.
아, 괜찮아, 괜찮아.
예, good, good.
아, 형진아, 집중해.
해, 계속해.
또, 밀어줘.
아이, 길게 줘. 바짝이야, 형제 바짝이야.
헤이. 하랑이.
차단해. 하일이하고 준이가 하나 차단하면 되잖아, 오른쪽.
하나가, 하나가, 하나가.
잘했어, 괜찮아. 내리자, 해.
태양아, 이하랑이, 좋아.
내리자. 내리자.
시우야, 시우야. 시우만 좀 차분하게 해.
일로.
야, 태호.
괜찮으니까.
못할 거야.
커버 들어가줘야 돼, 미들으로.
차단해, 왼쪽 차단해, 하율아.
빨리 벌려.
형진아, 또.
됐다.
야, 공간 많잖아. 병우가.
진우야, 진우야.
시우, 시우.
밀어, 밀어.
진우야, 진우야, 진우야. 빨리 판단하고 평옥이 나온데 줘. 괜찮아.
패스 게임해. 패스 게임해.
반대, 반대.
패스 게임해.
유하랑.
주소. 패스 게임해.
Up.
주성! 민율이, 용태!
태양아 지금 잘하고 있는데 이쪽에 계속
태린이!
경진아.
공간이 나잖아.
패스게임해!
수비 라인이 볼이 들어갔으면 빨리 올려야 돼, 볼 쪽으로.
너무 밀지 말고 한 번만 주고 생각에 있는 데서 때릴 수 있게.
알겠지?
생각은 각이 없잖아.
이범아.
야, 하율이하고 태율이! 자를 수 있는 건 잘라란 말이야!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시우야, 시우, 시우야, 시우.
오케이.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Go go go. 에이, 가야 돼. Go!
가자, 와, 계속.
Go! Go! Go!
오케이, 커버 더 해.
바짝 가야 돼.
여유, 여유, 여유.
바짝!
패스게임, go, 없어.
나와라.
빨리 가져, 진이 같이. 진이야, 빨리 같이 가줘야지. 하율아, 같이 도와줘야지. 빨리, 빨리, 태린! 야, 그거 그렇게 하고 지금 후회할 거야 또?
하율아.
태율아, 하율아, 그렇게 하고 또 전반 끝나 후회할 거야? 후회 없이 뛰어.
터치 앞으로.
Hey, hey, hey. 태민!
공간 만들어봐. 공간 만들어봐.
예. 공간 더 벌려. 많이 뛰게 만들어, 형태야. 많이 뛰게 만들어, 뛰게. 다시 뛰게 만들어.
진우 준비해, 진우.
빨리!
하랑아, 하랑아, 좀 차분하게 할 수 있어. 시간 많아. 괜찮으니까.
지우야. 태린아. 집중 좀 해봐, 알겠지? 태린! 자신 있게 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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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용태야, 1번.
지우 좁혀야 돼. 해. 지우.
빨리 와.
경호아 가서 부딪혀줘야 돼. Go 해, go. 진우. 지우.
밑에서 지호 말 좀 많이 해. 뭐해 지금?
에이. 빨리 해라, 빨리 해라.
Hey, hey.
태양이 올려. 지우 나가.
태양아, 태양아, 좀만 더 벌려.
하율아, 후회하지 말고 뛰라니까.
조금만 더 벌려 나왔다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다운.
그렇지.
너 만들어.
수비해줘야 돼.
그렇지.
마무리. 조용히 해봐. 정지 나가, 뭐해?
때렸다.
그렇지.
반대.
형우.
아, 괜찮아, 괜찮아.
가, 병훈이 또 해. 또 해. 그렇지. 바짝이야.
밀어, 밀어, 빨리 나가. 하율이 나가, 하율이 나가.
공간 만들어놔야지.
태율이 나가, 태율이 나가.
빨리 받아라, 형진이.
안으로, 안으로.
태양이 준비. 태양이 준비.
또 만들어서 골키퍼 있고.
이평호, 또 아까 같이.
나와줘야지.
평호가, 평호가.
빨리 해, 빨리 해. 태양이 받으면 되잖아. 시우.
하율이가 안으로 들어가야 태율이가 나간다고.
시우야.
나가 이제.
빨리 가져와, 평호가 지금. 빨리 가져와.
아, 글로 나가면 되냐, 평호가.
누가 하랑이 안으로 들어와. 태양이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태호야. 거기다 공 뛰어나. 수비 뒤로.
형제, 야, 이봐봐.
에이, go! Go!
에이, 잠깐. 야.
김평우 바로 가야 돼. 가! 가! 또! 그냥 뛰어간다. 시우!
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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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드.
지우야, 영호야.
형진 바짝이야! 또!
야, 그렇게 뛰고 또 나와서 후회할 거야. 어? 태율이, 하율이. 어? 테리, 테리. 테리!
태양아, 태양아 잘하고 있어. 자신 있게 해, 너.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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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해.
가, 봐, 봐. 테리!
좁혀. 태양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오케이. 시우! 태양이 떠주면 준비해.
중간에다, 중간에다, 중간에다가.
시우! 가!
빨리 와, 시우야. 그렇지.
패스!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태양이 좋아. 평우가. 잘 봤어, 잘 봤어.
솔로! 솔로!
에이!
다대기에.
같이 가, 같이 가라.
해, 괜찮아, 해. 태영아, 태영이 안으로 들어가줘야 돼. 경욱이랑 같은 라인. 빨리 하자, 빨리.
추가 없습니다.
빨리 하자.
네가 밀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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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어. 그렇지. 또, 또.
하율아!
하율! 잘했어. 더 저돌적으로 해. 하율이 발밑에 줘도 되겠다. 갑자기야, 해, go! Up! Up!
아,
가자, 해, 시우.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준우 쪽으로. 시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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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1번!
돌아서. 그렇지. 쭉. 그렇지. 나가 이제.
나와, 나와!
진호.
지우, 준비해야 돼.
태양아, 태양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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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경우가. 괜찮아. 경우가 별거 아닌데, 그렇지? 또 수비해야 되잖아.
기성아! 집중, 집중!
에이.
잡으라고 해.
여기 봐야 돼.
야, 벽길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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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용태야, 너도 벽 서줘. 슈팅이잖아. 용태 벽 서줘. 용태.
이렇게 시야 보여?
용태, 우리 테린 옆으로, 테린 옆으로. 용태야, 테린 옆으로 가. 점프해, 점프.
너가 스스로 이겨내. 그렇지. 기성아! 기성아! 집중해, 집중!
야, 추가 없습니다. 빨리 줘. 테린.
테리!
아까
경아, 경아!
경기 내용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마무리.
올려!
붙여! 붙여!
크로스. 오케이. 됐다. 됐다. 아!
끝났다. 야, 긴장해.
사이드 세율이가 발표고.
이번 경기 이겨야 돼. 이번 경기 지면은 진건 이겨야 돼.
그다음에 영호도
진건 이겨야 돼. 이번에 이기고 들어서서 이겨야 돼.
때리는 거야, 때리는 거. 마무리하자.
오!